그림과 같은 단순보의 일부 구간으로부터 떼어낸 자유물체도에서 각 좌우 측면에 작용하는 전단력 방향과 극값으로 옳은 것은 물어봤죠. 그러니까 결국은 요 구간에 전단력을 계산해 주면 돼요. 예, 요 구간의 전단력을 계산했는데 요 일부 부분을 잘라내니까 요렇게 생겼다. 예? 이랬을 때 요 가 부분하고 나 부분의 전단력 방향이 어떻게 되느냐, 그걸 이제 물어본 거예요. 물어봤는데 일단 뭘 구해주냐면 전단력을 구해줘야지. 전단력을 구하려면 아래 값을 구해야죠. 그러면 뭐냐, 시그마 m 이꼬르 제로에서, 네? 시그마 E, m 이꼬르 제로에서 요게 아래, 그죠? 마이너스 삼십 곱하기 거리가 요게 삼, 사 점 오죠? 맞나요? 둘, 하나, 일 점 오. 그러니까 사 점 오. 아니, 이건 뭐야? 어, 내가 딴 생각했어. 아래 곱하기 거리가 이, 사, 오 점 오. 맞죠? 오 점 오. 부호는 플러스. 그 다음 마이너스 삼십 곱하기 거리가 사 점 오. 그죠? 또 마이너스 삼십 곱하기 거리가 여기서 여기까지의 거리가 이 점 오. 그죠? 마이너스 육십 곱하기 거리가 일. 이거의 합계는 제로. 점검 아래 곱하기 오 점 오. 예, 맞나? 삼, 사, 오, 오 점 오 맞죠? 어, 그 다음에 마이너스 삼십 곱하기 사 점 오, 삼십 곱하기 이 점 오, 육십 곱하기 일. 그러므로 아래 값은 얼마가 나오냐면 계산기 때려볼까요? 자, 계산기 한번 때려보면 다 더해주면 되죠. 어, 이백칠십 나누기 오 점 오 계산하니까 사십구 점 공구 킬로뉴턴 아래값 됐죠?
됐죠? 그러면 B, C 구간의 요 구간의 전단력은 뭐로 계산하냐? S, B에서 C 구간의 전단력이야. 전단력은 뭐로 계산한다? 좌, 수, 총이야. 좌수총. 오케이. 그래서 올라가는 거 아래 플러스고 내려오는 거 삼십. 그래서 아래 값이 얼마냐면 사십구 점 공구 마이너스 삼십 계산하니까 십구 점 공구 킬로뉴턴. 됐죠? 그래서 자, 전단력은 요 지점의 전단력은 요렇게 있, 있는데 부호는 플러스죠. 부호가. 이게 플러스고 마이너스니까 계산해 줬더니 플러스죠. 그러면, 그러면 요게 어떻게 되냐면요. 플러스면 요 면엔 상향이고, 그죠? 많이 피곤해 보이시네. 예? 요거 조금만 하고 쉬었다 하자고. 예? 쉬엄쉬엄. 예? 자, 요게 올라가면 평형을 유지하기 위해서 내려와야 돼. 이쪽 면은. 그러니까 여기는 플러스라 올라가고 이쪽 면은 올라간 만큼 내려와야 돼. 절단해야 되니까. 되겠어요? 답은? 답은 그래서 일 번. 오케이. 예, 일 번. 자, 그러니까 이 문제는 요 지점의 전단력을 계산해 준 다음에 플러스면 요렇게, 바로 요렇게 된다는 거. 요렇게 절단. 오케이? 예. 눈이 막 감기시네.